이렇게 동한이의 사생활을 스타패스를 통해서 이렇게 <laughs> 오늘 하루는 어떻게 될 것이며 자연스러운 모습. 너무 자연스럽지 않나요? 오늘 하루도 평화롭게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저는 쉬는 시간에는 이렇게 웹툰을 보면서 쉬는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내 가방 어딨지? 저의 must have 아이템이 있습니다. 탭.
아,
이걸로 제가 예능이나 드라마를 이제 이렇게 쉴 때 봅니다. 세워서 이렇게 봅니다.
이러고 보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있어 보이게.
꼭 턱을 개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있어 보이게 턱을 개고 봅니다. 웃겨? 죄송합니다. 웃겨? <laughs> 여기는 제 댄서인데 친구입니다. 잘생겼죠? 웃겨? <laughs> 웃겨? 네.
머리 색깔이 오렌지인데.
제가 이 오렌지 색깔을 한 지가 좀 오렌지인데요. <laughs> 웃겨? <laughs> 혹시 이 방송인데 반항적인 이미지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쨍한 색깔이 없을까 하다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저 오늘 또 패션이 오늘 더쇼에서 또 파티 컨셉으로 하기 때문에 가면 어딨지? 이렇게 딱 이렇게 가면 무더의 컨셉. 네, 이렇게 스타일리스트 누나가 열심히 작업하신 흔적이 있거든요. 여기 이것 깃털도 원래 없었는데 이렇게 붙여주셨고, 이것도 이렇게 다 한 땀 한 땀 얼마나 고생했는지 스타일리스트 누나들의 노고가 느껴지죠? 잠을 주무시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고생하신 결과물입니다. 항상 제가 이제 노래를 하려면 이제 목이 중요하니까 벌꿀 목캔디, 벌꿀향 4% 들어간 거, 그걸 꼭 먹습니다. 이번 또 Goodnight Kiss 굉장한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수정도 굉장히 많이 했고 열심히 했는데요. 안무 굉장히 멋있습니다. 더쇼에서 확인하세요. 또 가을밤을 촉촉히 적셔줄 제 앨범 D-Night의 5번 트랙인 아직은 한 소절 해드릴까요? 아직은 이대로 날 놓지 말아요.
손을 잡을 듯한 너의 그 온기만 뭐 이런 곡인데 아주 가을밤에 어울리는 서늘하고 촉촉한 곡이니까 많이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무가 멋있다고요? 아, 네, 방금 만들었는데 프리스타일입니다. 타고났기 때문에. 웃겨? <laughs>
아니, 원래 타고났죠.
아니, 전 연습벌레이기 때문에 거의 한 하루에 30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하루가 24시간.
아, 그만큼 열심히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 분위기 어떤지를 말해주세요.
여기 분위기요?
평소에.
아, 평소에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죠. 굉장히 친합니다. 스태프분들 사이에서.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이기 때문에. 웃기세요? 웃네요. 다들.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보네. 뭐 하는 거죠?
가족한테 가만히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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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굿나잇 키스 활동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활발히 활동하는 동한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The time is true. 달빛이 비춘 이 순간 내 꿈 내 곁에서 떠난 너.